인스타그램 릴스로 챌린지 공유하기를 시작해 볼까요? 인스타그램을 먼저 실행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글쓰기 버튼, 더하기 글쓰기 버튼을 터치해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떤 글을 쓸 건지를 선택하는 하단 메뉴를 볼 수가 있는데요. 게시물을 할 건지, 스토리를 할 건지, 릴스를 할 건지 다양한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릴스라는 메뉴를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게시물에서는 정방의 사이즈로 이용하시게 되면 인스타그램에 영상을 업로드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지만 릴스에서는 구 대 십육의 비율로 영상을 만들어서 준비해 주실 것과 그리고 사진을 찍더라도 구 대 십육의 비율로 사진을 찍어 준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안 그러면은 화면이 잘려서 내가 담은 영상을 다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하단의 메뉴 중 릴스를 터치하고 그리고 내가 업로드할 영상들을 선택합니다. 보는 것처럼 지금 화면에 구 대 십육의 비율을 맞춘 영상과 구 대 십육이 아닌 십육 대 구의 비율로 찍은 사진과 영상들은 지금 보여지는 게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 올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희는 첫 번째 영상을 선택할 건데요. 지금 보고 있는 화면에 하단에 보면 음악부터 시작해서 텍스트와 그리고 스티커, 다양하게 효과를 넣을 수 있는 기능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화면 하단에 동영상 편집 메뉴도 있는데요. 동영상 편집 메뉴는 지금 업로드된 영상과 함께 영상을 더 추가하거나 혹은 영상과 영상 사이에, 미디어와 미디어 사이에 이렇게 전환 효과를 더 넣어주어야 될 때 또 색다른 효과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환 효과 메뉴를 터치하게 되면 지금 보이는 메뉴를 좌우로 넘기며 전환 효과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확대 축소라는 메뉴를 하나 선택하고 모든 항목에 적용이라는 메뉴를 눌러볼 텐데요. 지금은 저희가 영상이 많지 않은 관계로 크게 의미가 없지만 미디어를 추가하게 되면 추가하게 되면 사진과 사진 사이에 이렇게 전환 효과를 적용해 줍니다. 보이시나요? 전환 효과를 적용하는 부분과 미디어를 추가하는 부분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양하게 하단에 보시면 오디오 추가, 텍스트 추가, 그리고 스티커 추가 등 다양한 영상에 추가할 요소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오디오 추가를 터치해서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타임라인을 조정해서 원하는 자리에 타임라인이 배치할 수 있게끔 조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디오 추가 메뉴를 선택해 봅니다. 오디오 추가 메뉴를 선택하면은 선택할 오디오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듣고자 하는 메뉴를 터치해서 제목을 터치해서 선택, 음악을 들어서 마음에 든다면 화살표를 터치해서 음악을 넣어봅니다. 음악이 재생되어지는 걸 확인하면서 어떤 부분을 재생으로 이용할 것인지를 맞추어 음악을 들어봅니다. 원하는 부분에 바가 멈추게 되면 화면에 완료를 터치해서 완료를 터치해서 음악 삽입을 완료합니다. 화면 하단에 이렇게 음악이 추가된 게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음악 부분을 터치해주게 되면 하단에 조정부터 볼륨까지 메뉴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음악이 너무 갑자기 커지고 갑자기 작아지고 느낌을 이렇게 주고자 한다면 점점 크게 부분을 이용해서 어느 부분부터 음악 소리가 커지게 할 건지, 어느 부분부터 음악 소리가 작아지, 작아지게 할 건지를 점점 크게 점점 작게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조정이 완료되면 완료를 터치해주고 볼륨이라는 메뉴로는 음악의 볼륨 혹은 오디오에 들어있는 볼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볼륨을 터치해서 위의 것은 음원에 대한, 배경 음원에 대한 볼륨이고요. 아래 것은 동영상에서 재생되어지는 일반적인 소리들을 여기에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배경음악은 작게 하고 동영상에서 이야기하는 대화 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매칭하고 싶으시다면 배경음악보다는 클립 오디오 소리를 좀 더 크게 해놓으시면 되겠죠. 반대로 클립에서 나오는 소리는 쓰지 않고 배경음악만을 이용하길 원한다면 배경음악은 최대로, 전체 클립 오디오는 왼쪽에 스피커 버튼을, 왼쪽에 스피커 버튼을 터치해서 무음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음악 설정의 볼륨이 완료되었으면 완료 버튼을 터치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하단에 클립 허브와 스티커 추가를 이용해 볼 텐데요. 클립 허브는 영상에 미디어 소스 부분을 추가하는 거여서 시간이 길어지게끔 만들어주는 영상이 하나, 미디어가 하나 늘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스티커는 영상 위에다 올려주는 메뉴로 시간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화면에 효과를 더 추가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스티커 추가 부분을 이용해서 원하는 스티커를 골라보는데요. 맨 위에 위치부터 아바타까지 직접 참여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응모할 수 있는 다양한 스티커들과 그리고 하단에 재미있는 요소들까지도 확인이 되어집니다. 먼저 다양한 스티커를 하나 선택해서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 볼게요. 그리고 완료 버튼을 터치 해주게 되면 스티커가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스티커를 또 넣고 싶다면 추가할 수 있는 메뉴와 삭제할 수 있는 기능도 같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스티커 삭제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고 다시 한번 다양한 스티커 중에 또 재미있는 기능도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하단에 스티커 추가를 터치해서 스티커 추가를 터치해서 이번에는 사진이라는 기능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사진을 선택해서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 자리 잡아준 뒤 완료 버튼을 터치합니다. 내 사진도 스티커처럼 쓸 수 있는 기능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스티커 추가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스티커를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스티커를 추가하게 되면 상단에 이번에는 컷아웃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갖고 있는 사진으로 사, 스티커를 만들어가는 과정인데요. 스티커를 만들어서 저장할 수도 있고 스티커로 일회성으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컷아웃 기능을 이용해서 스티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선택해 보도록 할까요? 고양이가 아주 평화롭게 자고 있네요. 화면에서 스티커로 이용할 만한 내용을 자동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스티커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직접 선택하길 원한다면 직접 선택을 이용해서 직접 스티커로 이용할 내용을 검색해 봅니다. 직접 선택을 터치해서 저는 고양이 얼굴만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고양이 얼굴을 터치해 주었더니 고양이 얼굴 부분을 인식해서 스티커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스티커 사용을 터치해서 화면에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티커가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스티커를 추가해서 이렇게 올려놔 보도록 할까요? 자, 그리고 완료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은 스티커가 추가가 됐고 이렇게 계속해서 보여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커 추가 기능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게 되면 최근에 이용했던 컷아웃된 이 자료들은 그대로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남아있는 게 불편하다면 이 그림을 길게 눌러주면 이렇게 최근에 이용한 컷아웃된 사진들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다양하게 올려보는 것까지 진행을 했다면 스티커를 선택해서 다양하게 올려보는 내용들을 진행을 했다면, 자, 저도 하나 선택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그리고 완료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가 되었다면 필요한 스티커는 남겨놓고 필요 없는 스티커들은 자, 이렇게 길게 눌러서 해당 스티커도 삭제하시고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유지해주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스티커를 터치해서 크기와 위치 조정이 끝났으면 다시 한번 동영상 편집으로 돌아와서 나머지 기능들을 더 확인해 보는데요. 하단에 voice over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영상에다가 내 목소리를 담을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인스타그램의 릴스에다 올리는 영상으로 쓸 용도라면 영상에 간단한 음악과 스티커 정도 추가해서 활용하시는 것도 좋겠고요. 아니면 내가 직접 나만의 목소리를 담아 영상을 만들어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이 다 만들어진 걸 확인하셨다면 우리는 다음을 터치해서 상단에 이렇게 화살표를 터치해서 영상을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할게요. 자, 릴스에 공유할 수 있는 새로운 릴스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문구를 입력하는 자리와 함께 화면에 피드에 공유할 것인지 여부와 그리고 다양하게 체크할 수 있는 메뉴들도 들어 있습니다.
지금 메뉴에서 더 추가할 부분이 없다면 공유하기를 이용하는데요. 지금 만약에 직접 메뉴를 올릴 것이 아니라면 임시 저장을 이용해서 저장해 두어도 되고요. 바로 공유하기 기능을 이용해도 되겠습니다. 또한 피드에 공유하기를 해서 인스타의 내 게시글에 이 릴스의 화면도 추가하는 기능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선택하는 메뉴들이 완료가 되었다면 공유하기 메뉴를 이용해서 영상을 업로드해주면 되겠습니다. 만들어진 영상을 확인하길 원하신다면 인스타그램 하단에 내 계정을 확인해서 터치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게시글로 추가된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영상을 올리며 확인하실 때 하단에 댓글 기능이 있는데요. 이 댓글 기능도 여러분들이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댓글 부분을 터치해 들어오게 되면 더보기 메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더보기 메뉴를 터치해서 댓글을 공유할 건지 쓰지 못하게 막을 건지를 여기 댓글 기능 해제, 댓글 기능 해제라는 부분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댓글을 허용할 수 있는 사람의 범위 또한 선택할 수 있어서 무분별한 댓글로 인한 문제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댓글 기능 해제 부분을 터치해서 댓글 기능을 쓸 수 없게 막아 놓았고요. 댓글 기능이 해제되었을 때는 이렇게 말풍선 부분이 영상 하단에 댓글을 쓸 수 있는 말풍선 부분이 제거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스타그램 릴스로 나만의 챌린지 영상을 공유하는 부분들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